버섯이 나온다면? 피? 와. 와. 잘났어, 아주. 잘났어, 아주. 잘났어, 아주. 와, 얘는 왜 여기다가. 맵 선택은 사실 뭐 그냥 막 이상한 맵에 꼬라박지만 않으면 돼요. 오늘 했던 것처럼 말고 갑자기 막 겁나 어려운 실전 맵인데 그냥 갖다 박는 거야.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가끔씩. 그런 것만 안 하면 돼요. 요, 요즘에는 그런 거 안 하죠, 제가. 그냥 퍼즐 맵인데 이건. 이렇게. 다음에 온오프를 한번 더 쳐야 되는데 이럴도 내려가. 내려가서 내려가서 여기를 치고 이렇게 가서 얘를 듭니다. 들고 얘 검은 꽃이 없는데 근데 검은 꽃이 없으면 누를 수 있나? 얘를? 그냥 이렇게 눌러도 이게 땅발차기 안 풀리나요? 잘, 잘 모르는데 제가. 일단 가. 아, 풀리잖아 이거. 아무튼 해가지고 해가지고 아 이건 폭탄. 폭탄이 의미가 없는데 근데? 해가지고 여기서 달려 들어가. 이러면은 깼죠? 이러면 깼잖아 지금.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게 이 사람이 모르나봐. 저기를 달려서 지나갈 수 있는 걸 모르나봐. 이거 그냥 딱강을 쓰고 지나가면 돼요. 별거 없고. 딱강을 써서 지나가면 되거든요.
내려가서 여기를 치고 그다음 내려가서 여기서 쓰고 달리면 됩니다. 그냥 깼어요 이제. 아, 이 동전 동전 생각을 못했네. 아! 뭔! 아니 아니 이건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 이거는 선 넘잖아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물론 그냥 갔으면 됐어. 안전하게 갔으면은 그냥 깨겠지. 근데 점프를 어떻게 참아요 저거를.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한수 위네요. 맵을 이따구로 만든 사람이 어떻게 한수 위야. 아, 이 자식이. 아니 성격이, 앞으로 님들도 그러세요. 님들도 막 골목길 돌아갈 때마다 어? 강도가 있으면 어떡하지, 한 번씩 돌아보고 가야겠다 이러고 어? 일 분에 한 발자국씩 앞으로 가세요 님들도. 그러면 제가 인정할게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컷이다 녀석아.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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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다렸다 가겠습니다. 이거는 파밍하고 됐어요. 지금 갑니다. 올라가라는 뜻? 안 올라가면 어쩔 거야. 아, 오, 미안해. 올라갈게. 말 들을게, 말 들을게. 안 돼! 아. 자, 자, 말을 듣겠습니다. 여기에 온오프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쵸? 필요했죠, 온오프가. 아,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야, 맵이? 아, 너무 재미없잖아. 오와! 오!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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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맵이 긴장감이 있네요. 이거 근데 위에서 먹으면 억간데? 야, 이 봐봐, 이 봐봐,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를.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누가 봐도 네 번째였음? 잘났습니다, 아주. 이번엔 다르죠? 이번엔 아니까. 저거 아마 두 번이 끝일 거야. 왜냐면은 더 이상 있으면은 외우기가 힘들어요. 더 이상 없을 듯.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그 다음에 가운 이쪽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가운데 아니면 이쪽. 아, 아, 어, 아, 오, 오. 야, 이, 딱! 이분 이거 왜 함? 아, 이번 주에 깨니까 하는 거잖아. 아니, 님들아. 자, 보세요. 제가 이 맵을 지금 네 번째 하고 있잖아요. 네 번째 하고 있는데 지금 앞에 어려운 거는 다 했잖아. 그럼 뒤에는 쉬울 거 아니에요. 뒤에는 쉽거나 뭐 앞에 간파를 했으니까 뒤에 뭐 얼마 안 남았을 거 아니야. 당연히 해야지. 그러면 이득 볼 확률 높은데. 아시겠어요? 여기 여기다가 딱 치고 왼쪽으로 빠지기. 들어가기 이제. 얘는 뭐죠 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살 살 살 살 살 살. 오! 휴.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좋아요. 자, 보세요. 깼잖아요. 해야 되는 게 맞았잖아 방금. 아, 제가 예민한 이유를 알았어요. 이 탄수화물 안 먹어서 그래. 생각해보니까 제가 요즘 살 뺀다고 탄수화물 안 먹어가지고 그래서 예민한 것 같아. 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서 치고 친 다음에 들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다 던지고? 아, 정말 오래 걸리네. 아! 아! 이렇게.
이거 어떻게 가죠? 이렇게 던지고 일단 지나가. 아, 이거 아쉬운데요? 굉장히 아쉬운데? 저 들고 올걸. 아, 못 들고 오네. 아, 들고 와서 큰일 날 뻔했네. 이런 구간이 있구나. 나 알았어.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가야 돼요. 굉장히 빨리 가야 돼요. 여기에 왜 세이브가? 이거 삼 단을 안 뛰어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뛰어야겠는데요. 죽는 줄. 됐고. 으차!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여긴가? 어디로 가야 되지? 뭘 일단 들고 가요. 아, 이게 있어야 갈 수 있구나. 뚫려있으니까. 이러면 됐죠. 자, 이러면은 이보이드. 이보이드이고 다음 일 다시 사. 여친 다이어트 한다고 같이 피곤해진 느낌이네요. 그렇게 말하니까 제가 되게 잘못하고 있는, 어허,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데? 이렇게 넘어오면은 이렇게. 아니죠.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제가 굉장히 그 참을성이 많은 사람인데 이제 정상인이 된 것뿐이야. 일반인, 일반인이 된 것뿐이에요. 참을성이 좀 일반인 같아졌다. 아쉽습니다. 원래대로 돌아왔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건 아니지. 불빠따는, 불빠따는 안 되지. 자, 불빠따 조심해야 돼요. 함부로 가면 안 됩니다. 어, 이런 거, 아! 오! 아, 잠깐만. 여기서 파밍할 수 있을까? 회오리인데? 회오리인데? 자, 여기 두 개. 두 개에다가, 어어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는 할 수 있지. 이거는, 이거는 내가 할 수 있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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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꿀팁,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따로 떼놓으면은 굉장히 편해져요, 파밍이.
이렇게 타이밍을 꼬아주면은 편하죠? 됐죠? 좋습니다. 메네티아 월드맵 일 다시. 그럼 쉬운 거 아닌가? 일 다시면은. 자, 하란 대로. 아, 저 보너스가 왜 이렇게 흘, 흘러 막. 어어어! 들어가. 좋구요. 아! 와! 아, 죽는 줄 알았네. 으짜! 이걸 어떻게 원투했지? 와, 이거 정말 잘했다, 진짜. 정말 잘했어요. 물음표. 버섯이 나온다면? 피? 와. 바로 가야겠는데? 이러면? 와! 잘났어, 아주. 잘났어, 아주. 잘났어, 아주. 막트. 진짜 막트. 와, 얘는 왜 여기다가! 최후의 막트 하겠습니다. 나이스. 최후의 막트였죠? 위로 가는 게 맞았네, 이게. 아래로 가려면 안 돼. 링고. 먹으면 안 된다는 뜻인가? 뭐야? 먹어도 돼. 아, 너, 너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몇 개, 몇 개야, 지금? 다섯 개 아니야? 야, 이걸 다 먹으면 어떡해. 바보 아니에요? 다시. 아, 세상에, 진짜. 이러면은 삼 분인데. 아, 너무 아쉽다.
진짜 해자맵인데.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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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조란 뜻. 어? 이거? 이거 잠시만요. 잠깐만, 일단 요시 미션을 깰 수 있어, 잘하면은. 아닌가, 못 깨나? 못 깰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 지금 이 맵이 어떻게 생겨먹었냐. 여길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요시 셀점에다가 요시를 버리면은 올라갈 수 있을 듯. 요시 셀점만 하면은. 근데 요시 셀점은 무한 try 되잖아요. 됐다. 너무 쉬운 맵인데? 너무 좋은데요? 이거 근데 요시를 버린 건가? 아니, 사례잖아, 사례. 요시 사례잖아. 사례 못했잖아. 아. 아니, 근데 저는 안 먹어야 되는데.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먹는 게 아니면 살을 뺄 수가 없거든요. 아! 죽은 줄 알았네, 씨. 자, 핑크 먹고. 딱. 좋고. 요렇게. 아, 근데 위고비, 위고비가요. 쓰면은 안 먹는 거잖아, 그냥. <laughs> 아니, 위고비도 똑같이 힘없는 거 아니야, 몸에? 탄수화물 안 먹어가지고. 이렇게. 쉽죠? 아니야, 먹어야지. 와, 또 삼 분 줄 알고 그냥 들어갈 뻔했네. 좋습니다. 슈퍼월드 일, select level, 아니, select secret level. 영어도 못 읽어, 이제. 자, 시크릿 레벨. 아, 자, 굼바가 이러면 갔는데? 이거는 얘가 돌아오면은 한번 도박을 한번 해보죠. 이렇게 갔다 오면 생겨있지 않을까? 없네. 밟았다 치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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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하, 여기서 가속을 많이 받아야 된다. 파밍은 자동으로 돼요. 할 필요 없어요. 모든 게 풀점이에요, 일단. 여기서 이렇게 풀점 뛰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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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풀점을 안 뛰어서 그래. 풀점을 뛰어. 풀점을 뜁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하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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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요. 플러스 일. 뭐야, 이건. 입보를 주시겠다. 잠깐만. 아니, 너무, 너무, 지금, 시간이 없는데? 아니, 시간이, 잠깐, 왜 이렇게 촉박해? 아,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아, 아니잖아! 바로바로 가는 거잖아, 이러면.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가능성 있어가지고 해봐야겠는데? 아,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 있죠? 킹능성이 있다, 킹능성이. 아, 이거는 억까잖아, 잠깐만! 야, 미리 감지하면 어떡해. 아, 저건 억깐데? 저 억까를 어떻게 회피할 수 있지? 자, 여기서 뭘 잘못했는지 볼게요. 난 잘못한 게 없어. 전 잘못한 게 없거든요? 근데 그냥 당했어. 운인가 봐. 너무 일찍 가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여기다가 아까처럼 얼타 이러고 있다가 출발. 자, 됐습니다. 야, 아다리가 맞죠, 이러면?
이렇게 밟고 밟고 됐다. 아, 좋아요. 아, 이럴 수가. 잘해서 죽었어. 또 잘해서. 잘해서 죽었어 또. 나이스. 좋습니다.